Easy go.
어디로 가볼까요? 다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어디로 가볼까? 오케이, 삼 창 가봅시다. 엠포가 여기 위에 있는데, 잠깐만, 이거 아니제. 너 이쪽으로 오면 죽은다. 너 진짜. 너 진짜 이쪽으로 오면 죽는 거 알지? 오케이, moving moving moving. 오, 살았어. 어, 잠깐, 저기도 사람 있고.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저 집에도 사람이 있거든요. 버기 타고 도망갑시다. 이 집에 누가 떨어졌을라나? 걔 안 떨어졌고. 조끼 입고. 이렙 조끼 있었으면 좋겠다. 이렙 가방 먹고. 어, 이렙 조끼 나이스. 나이다. 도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도트 없고. 이렇게 아이템 거지지? 홀로그램. 섬광탄까지? 오케이, 섬광탄 챙깁시다. 오케이, 류탄이까지. 오케이, 류탄이도 챙겼거든요. 어디로 가볼 거냐면 부트캠프로 한번 붙어볼까요? 여기에서 누가 파밍하고 있었는데 설마 저기 있진 않겠지? 오케이, 없었고. 왠지 저 집으로 갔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 데니안 닮았다고요? 에이치오티의 데니안. 감사합니다. 왠지 요거 봐, 요거 봐, 털렸잖아. 지오디, 지오디. 네, 지오디. 제가, 제가 뭐 따, 다른, 다른 거라고 했습니까? 어, 잠깐만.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연막 까고 오토바이 타고 튈라 그러냐. 깔끔했죠 방금? 오케이. 고달픈 인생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그거 나를 째고 있을라나? 설마 저를 째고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나이스. 나이스 게이도. 나이스 개 맛집. 나이스. 나이스 개 맛집. 나이스. 오 탄 버려, 오 탄 버려. 이번만 칠 탄으로 승부를 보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가입시다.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일단 여기에 자부러져 누워있어 볼게요. 누가 오나 안 오나? 밑에 차 소리. 너무 존버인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난 존버 따위 하지 않아. 오케이, 밑에 싸우니까 밑에 한번 가볼게요. 배그 겁나 어, 잠깐만. 야, 미친. 어디냐? 저 돌멩이 뒤 같은데? 나이스. 밑에서 스커스로 죽였거든요? 정확히 위치를 모르겠네. 스커스의 위치를. 지금 렉 걸리나요? 안 걸리나요? 제발 말씀 좀 해주세요. 나를 봤네. 어, 쟤 양각이다. 나 수류탄이 없는데? 양각 끝났는데? 쟤 달려와야 되는데? 너 와야 되잖아. 너 와야 되는데 왜 안 오냐? 와야 되는데 안 오네요. 아, 저기 달려가고 있구나.
오케이. 어? <laughs> 띠용. 님들아, 저 핵 아니에요. 에미사. 에미사? 아, 에미사? 아니야, 아니야. 에미사 아니야. 아, 솔직히 보고 쏜 거거든요? 어? 디엠알 소음기 있는데 에미사로 가자. 디엠알 소음기가 있으니까 에미사로 갑시다. 응, 에미사 개꿀. 소음기가 밑에 있네. 왜 안 먹어졌지? 일단 키트 하나 먹고 소음기 끼고 칠 탄 챙기고 가자. 현정님이랑 튀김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깝쳐. 아직도 안 가고 뭐하냐. 버기다. 버기 타고 갑시다. 차라리. 아프다. 미쳤다. 미쳤다. 잠깐만. 겁나 아픈데? 야, 이거 죽겠다. 살 수 있을라나? 야, 잠깐만. 너무 아픈데? 일단 자기장 안에 들어왔다. 와우. 이거 버기 없었으면 죽었겠는데요? 오, 너무 다행이고. 소리가 났긴 났거든요? 일단은 제 위치를 최대한 발각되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총 쏘는 걸 아낄게요. 딱 좋다. 절대 안 보여. 자기장이, 아, 이 집 먹으면 베스트인데. 쟤 간다. 저 집 먹으러. 아, 위치 들켰다. 짜 때문에 위치를 들켰습니다. 여섯 명 남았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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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잠깐만. 아, 뭐야. 어떻게 알고 던지냐. 까비.